스님께서 뭔가 좀 오해를 하시고 저를 오라고 하시지 않았나 싶어서 걱정입니다. 조금은 겸양하는 말이 아니고 제가 말이 굉장히 거친데 사람은 조금 더 거칩니다. 세상에 철학가 나온 놈이 탄광 가서 성공했다는 것 자체가 객관적인 증거입니다. 탄광 가서 실패를 했으면 모르겠는데 아버지가 부도난다 그래서 KBS 전신 중앙방송국 시절에 연출인 드라마 연출인 일기에 뽑혀가지고 있는데 용돈 좀 뜯을까 하고 갔더니 막 난리가 나서 왜 그러냐 했더니 부도가 날 것 같은데 부도가 나면 어떻게 되는데 했더니 감옥을 간대요. 도망가야 되는데 뭐야 이건 또. 아 이거 지금 찰스 디킨스 시절도 아니고 돈 잘못해가지고 돈 못 벌었다고 감옥 가요. 저는 몰랐습니다. 우리나라가 부도나면 감옥 간다는 사실을 몰랐어요. 지금도 세상에 부도난다고 감옥 가는 나라 몇 안 됩니다. 우리나라가 하도 신용이 없어가지고 어음부도가 나면 감옥은 안 가는데 선수표가 부도나면 감옥을 갑니다. 그래서 어음을 아무도 안 받습니다. 약속 어음을 안 받고 전부 다 선수표만 받습니다. 감옥 가는 거. 그래야 어떻게든지 막을 테니까. 그걸 몰랐어요. 아이고, 찰스 디킨스 시절에 이게 19세기야. 뭐 돈 없다고 감옥까지 가 했더니 아니래. 뭐 어떡합니까? 하여튼 그래서 하니까. 그날 할 수 없이 친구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야, 우리 아버지 부돈 안 된다. 돈 있으면 돈 좀 꿔줘. 막 웃어. 장사하는 친구들이. 야, 임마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말하지 마라, 임마. 돈 꾸란 말을 하지 말든지 부도난다 말을 하지 말든지 한 가지만 말해야지. 둘 다 말하는 게 어디 있노게. 야, 임마 그게 사실인데 어떻게 임마 내가 너한테 둘 다 말 안 하고 막 웃어. 얼만데? 다행히 그 아들한테는 큰 돈은 아니야. 부도날 때 마지막 돈은 작은 돈 때문에 부도납니다. 큰 돈 다가 부도난 걸 어떻게 막습니까, 그거는. 그래서 부도를 막았으니까 그것도 메꾸려고 또 할 수 없이 붙들렸어요. 방송국이고 나발이고 뭐 연출 이거 하기 싫어서 도망간 건데, 철학가도 일부러 아버지 장사에 안 끼려고 일부러 도망간 건데 할 수 없이 부도나서 감옥 간다 계속 거기를 붙들려가지고 사실은 내가 부도 막는 게 내 일이라. 할 줄도 모르는 지금 전혀 뭐가 뭔지도 모르는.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도 모여들고 광산을 가고, 이 사람이 두 사람이 마음이 맞으면 떼부자가 되고 천하의 부자가 되고, 세 사람이 마음이 맞으면 천하를 얻는다 합니다. 그게 유비 얘기입니다. 유비가 아는 장비 때문에 세 사람이 마음이 맞으니까 천하를 얻었고, 두 사람이 마음이 맞으니까 부자가 된 얘기는 많습니다. 관중고숙 얘기부터 해가지고 관중고숙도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. 예.
실제로 나도 박윤배하고 10등 이내라 하지만 10등 이내를 여러 해 하고 세금 2등까지 합니다. 전국 세금 2등까지. 그러고 보니까 이병철이나 정주영 이것들이 완전히 장부도 안 하고 돈을 띠먹어요. 벌금 내는 게 나아요. 세금 포탈을 하는데 장부 안 해가지고 오히려 벌금 내는 게 낫지 장부해가지고 세금 떼먹었다는 소리 안 듣고. 이게 세상입니다. 진짜 돈 띄어먹는 사람들은 장부 자체를 안 합니다. 예. 세금 안 냅니다. 벌금 내면 됩니다. 절대로 우리 회사가 세금 2등까지 못 가고 세금 10등 내를 그렇게 여러 해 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뭐 그렇게 하고 그것도 부담이 돼서 아이고 나 그만할래. 왜? 그 말은 여지껏 안 했다가 지금 하는데요. 72년 겨울부터 유신헌법을 완전히 박정희가 하기 때문에 돈 가지고 박정희 애매기는 건 지나갔어. 이제 목숨 내놓고 싸우는 수밖에 없지. 돈 가지고 애매길 때가 지나갔어. 그래가지고 72년 겨울부터 해산을 해본 겁니다. 돈 벌 가지고 애매기는 건 필요가 없으니까. 그래서 안 하고 주변들은 좀 잡혀가고 어떻게 해서 순전히 돈 번 것도 아버지가 부도난다 그래서 갔지만 간 김에는 박정희 혼내주려고 돈을 열심히 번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돈이 좀 벌렸어요. 돈 많이 벌었습니다. 아무리 없는 굴도 뚫었다 하고 막 아무리 세금 포탈해도 자꾸 등위가 올라가. 왕창 못 띄워먹어가지고. 돈을 벌어보니까 나도 돈 벌면 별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. 얼마나 재밌는지 돈 버는 게. 참 인간이라는 게 시시한 겁니다. 아, 돈 버는 재미가 굉장히 재밌어요. 신나요. 돈 쓰는 재미는 그건 재미쪽에 못 갑니다. 이병철이나 정주영이가 저렇게 열심히 죽을 둥 살 둥 돈 버는 이유가 그게 그렇게 재밌습니다. 돈 버는 것 자체가 재밌습니다. 지금 돈 없어서 고생하시는 여러분, 돈 버는 재미에 재미를 들이십시오. 쓰는 재미는 전혀 재미축에 못 갑니다. 예. 그런 아들이 재밌단 말을 안 합니다. 다른 분 따라올 거야. 진짜 돈 버는 재미가 재밌습니다. 돈 버는 게 제일 쉬운 거는 안 쓰는 겁니다. 꼭 써야 할 때 안 쓰는 겁니다. 또 돈 벌어야 할 일은 뭐든지 해야 됩니다. 저거 친할아버지는 몰라도 외할아버지 죽으면 죽여야 됩니다. 그렇게 악독해야 돈을 법니다. 그러니까 너무 돈 버는 재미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가면 그렇게 됩니다. 네. 적당히 살 수 있게끔 돈은 용납 안 합니다. 자기를 믿고 자기 신도가 돼야 돈이 붙어주지. 조금 좋아해가지고 돈 귀신은 안 붙어요. 자기한테 환장을 해야만 돈 귀신은 붙여줍니다.